백주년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가 목회자 대접하기를 하나님 대접하듯이 하는 신자들의 목회자 우상화 문제를 꼬집으며 구약시대 제사장과는 달리 신약시대 목회자는 하나님의 대리인이 아니라고 강조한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음으로 목회자를 추앙한다는 등 한국교회 신자들 사이에서 목회자 우상화 문제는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는데요. 추앙받는 목회자 자신도 신자들을 주님께만 충성하도록 이끌지 않고 출석하는 교회 또는 목회자 자신에 대한 충성심을 독려해서 하나님 다음으로 목사라는 계급의식을 부추기며 목회자 우상화 경향을 고착화시키고 있는 형국인데요. 이에 이 목사는 오늘날 교회 목회자는 하나님의 대리인이 아니라며 이 시대에 하나님의 대리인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설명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한 것, 그래서 제물을 먹은 것, 이것은 신약시대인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교인들이요, 목사님 대접하는 것을 하나님 대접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캐톨릭에서는 감사 헌금을 예배당에 하지 않고 신부에게 합니다. 신부에게 감사하는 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 신약 시대인 지금도 목사를 잘 대접하면 그게 하나님을 대접하는 게 맞습니까? <laughs> 왜 웃으세요? <laughs> 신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누구와 동일시 하시는지 아무도 오해할 수 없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분명하게 밝혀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특정해 주셨습니다. 목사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아닙니다. 네 주위에 있는 가장 작은 사람에게 한 거, 그게 나한테 해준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면 난 기뻐. 네 주위에 있는 가장 작은 사람을 외면하는 거, 네가 나를 외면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슬퍼져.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 그분한테 잘해드리는 건 아버지, 그 절대 봉사 아닙니다. 정말 나하고는 상종하기도 내가 싫은 분, 나하고 수준이 안 맞는 분, 내 주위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가장 낮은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과 동일시할 때 우리 마음속에 진설병을 품은 겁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속에 법궤, 금촛대, 분향단, 진설병을 품고 우리가 살아갈 때 참된 성전이신 하나님을 모신 성전된 사람으로, 움직이는 성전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톨릭 교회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성당, 거룩한 집을 짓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교권주의를 강화했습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유럽에 집만 덩그러니 남아있고 사람은 없습니다. 유럽의 프로테스탄트들도 새 대결을 벌이기 위해서 집 짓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 집을 신성시했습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여관이나 술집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문 잠긴 교회가 부지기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담임목사 우상화 문제를 계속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순서에는 담임목사 우상화 작동 기제 중 하나로 지목되는 성도들의 맹목적인 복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맹목적인 복종은 담임목사 말이면 그것이 성경의 근거를 갖지 않더라도 심지어 어떤 성경적인 맥락이 없어도 무조건적으로 믿고 따르게 하여 담임목사 우상화 작업이 용의주도하게 작동되도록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텐데요. 이름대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담임목사 말이면 무조건 순종한다는 뜻을 담은 맹목적인 복종이 문제인 것은 성도들이 지나치게 담임목사의 말에 의존하게 하여 종국에는 목사라는 존재 자체를 신격화, 우상화하도록 성도들의 심리를 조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담임목사 우상화를 부추기는 교회 안에 맹목적인 복종이, 맹목적인 믿음이 어떻게 버젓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맹목적인 복종이 무조건적인 믿음, 즉 좋은 믿음으로 포장되어 권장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담임 목사의 말에 두 마음을 품고 의심을 하는 즉시 믿음이 좋지 못한 사람으로 낙인찍히는 반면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즉각 순종하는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칭찬을 받는 일이 반복되면서 담임 목사의 말에 순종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는 함수 관계가 은연중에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믿음이 좋은 사람일수록 담임 목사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등식을 고착화시키면서 심지어는 담임 목사 말이 비성경적이더라도 어떠한 분별이나 판단 없이 일방적으로 수용하는 신앙 패턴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런 신앙 패턴에 함몰되게 되면 원하든 원치 않든 담임 목사를 추종하게 되고 담임 목사를 우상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건을 철폐하는 고차원적인 신앙을 구현하고자 하는 본래의 취지와는 다르게 왜 조건 철폐의 믿음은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구축되지 못하고 맹목적인 믿음으로 상실되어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신앙을 일종의 거래 관계로 만드는 조건적인 믿음을 넘어서려는 숭고한 취지에도 왜 우리는 여전히 맹목적인 믿음과 무조건적인 믿음 사이에 어딘가를 거닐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인과율과 목적론이라는 인식의 한계에 갇혀있는 인간 실존의 연약함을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말이 맹목적인 믿음이지 이 또한 조건을 깔고 있는 게 일면 사실인데요. 담임 목사의 말을 잘 들으면 좋은 성도가 될 수 있고 좋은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다는 조건이 맹목적인 믿음을 이루는 핵심 요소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우리는 먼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요? 인과율과 목적론이라는 조건으로 점철된 우리 인식의 한계를 진솔하게 고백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털어놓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필요한 것은 적어도 내가 맹목적인 믿음을 추구하면서 그것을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착각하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기 위함인데요. 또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무조건적인 믿음이라는 것은 물음 자체를 배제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삭 번제를 시도하러 모리아산에 오르는 과정에서 무조건적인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 했던 아브라함은 지옥길이나 다름없었던 그 여정에서 큰 물음에 직면했습니다. 번제로 드려질 아들 이삭의 물음이었는데요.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딨냐는 이삭의 물음 앞에서 아브라함은 마음이 무너져 내려서 실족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이런 물음을 근거로 오히려 자기의 믿음을 더 크고 역동적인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무조건적인 믿음의 세계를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무조건적인 믿음과 물음은 대립 양항이 아니라 서로 상호 의존적인 관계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결국 물음을 배제하는 맹신, 즉 맹목적인 믿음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는 한국교회 타락의 본질이 인간 지도자, 즉 담임목사 우상화라는 점을 꼽아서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성도들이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아닌 달을 보게 하기 위해서는 손가락만을 칭찬하고 따르는 담임목사 우상화 중지가 절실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러한 우상 파괴는 담임목사 우상화 작동 기제가 되고 있는 맹목적인 믿음 강요의 근절이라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난 시간 목회자 신격화 문제를 다룬 바 있는데요. 목회자 신격화가 문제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며 강단에서 선포하는 목회자의 입에 신자들을 지나치게 의존시킴으로써 자칫 신자들을 수동적인 신앙인으로 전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목회자 신격화는 신자들이 하나님과 일대일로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수직적인 연대를 구축하는 능동적인 신앙인의 길을 포기하도록 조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능동적이고 역동적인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라도 일주일에 한 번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만 쳐다보며 목사의 입에 신앙의 모든 것을 거는 게 아니라 마음씀과 시간씀으로 반복되는 일상생활 중에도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한 바를 실천하는 노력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회자 우상 파괴에 있어서 나름의 방어 기제로 작동하면서 목회자 신격화를 부추기는 주의종 비판 금기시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이른바 주의종을 비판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가르침이 여전히 횡행하고 있는데요. 목사라는 직책만큼은 어떠한 비판에서도 자유로운 신성불가침의 성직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 게 일면 사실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목회자를 비판하는 것은 금기시되고 목회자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과 순종이 강요되어서 목회자 우상화를 더욱 부채질하는 부작용을 낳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말 주의종을 비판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일까요? 또 목회자의 말이라면 그것이 진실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믿고 순종하는 것이 옳은 신앙의 태도일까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말씀을 전하는 전달자의 가르침을 맹목적으로 수용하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되 그 말씀을 성경 말씀에 부합한지를 놓고 상고하며 분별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어떤 목회자는 주의종을 비판하면 저주를 받는다며 목회자를 우상화하는 이러한 문화 때문에 목사의 말을 의심 없이 믿고 따르다가 피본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다 라고 고발하기도 했는데요. 목사의 말을 맹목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의종을 비판하면 벌받는다는 주장이 낳는 또 다른 부작용은 교회 내 물음과 대답의 역동적인 순환의 과정을 원천 차단해서 신자들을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종에 대한 비판 불가는 목회자에 대한 물음이 의심으로 또 의심이 불신으로 드러나게 하면서 묻는 이들을 정죄하는 문화를 양산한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목사의 말에 토를 달지 않을수록 좋은 믿음이고 토를 달거나 문제를 제기할수록 나쁜 믿음이라는 도식을 성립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목사의 말에 대한 수용성의 정도가 어느새 믿음의 척도로 둔갑됩니다. 따라서 물음을 정죄하는 교회 문화는 결국 물음과 대답의 과정을 통해 성숙해지는 신앙의 가능성을 사전 차단해서 신자들을 우민화하고 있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처럼 주의종을 비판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주장은 신자들로 하여금 목사의 말을 맹목적으로 수용하게 하고 신자들을 우민화하여 목회자 신격화를 더욱 부추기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목회자 신격화 비판의 방어 기제로 작동하는 주의종을 비판하면 벌받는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교회 내 목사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장로, 권사, 집사, 성도 순으로 신자의 등급을 나누고 서열에 따라서 줄 세우는 위계 질서 문화가 고착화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은 게 일면 사실인데요. 이러한 직분의 계급화 문제는 솔직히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습니다. 직분의 계급화의 주된 원인으로 교회가 높은 자리와 힘을 추구하는 세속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잠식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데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직분의 계급화에 특정 공간을 신성시하는 예배당 우상화 문제까지 혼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내 직분이 높은 사람이 설 수 있는 공간을 구별해서 등급이 낮은 사람은 이용할 수 없게 만드는 구조가 형성되었다는 것인데요. 예컨대 강단이라는 공간은 신성해서 목사 외에는 올라올 수 없고 따라서 장로 이하 직분자들은 기도를 하더라도 강단 위가 아닌 강단 아래에 설치된 덜 신성한 공간에서만 할 수 있도록 특정 공간을 분리, 구별하면서 이를 신성시하는 교회들이 더러 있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강단에 오를 때 밖에서 신고 다니는 신발을 신고 오르는 것은 불경스럽다며 목사조차 슬리퍼로 갈아 신고 강단에 오르기도 하는데요.
이를 두고 어떤 목회자는 손님을 만나 예의를 갖추는데 슬리퍼를 신고 나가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며 하물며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슬리퍼를 신고 있다는 것은 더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 아닌가라고 반문하며 특정 공간을 신성시하는 예배당 우상화 문제의 정곡을 찌르는 발언을 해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특정 공간을 신성시하며 직분에 따라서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을 구분하는 것은 예배당 우상화 문제와 직분의 계급화 문제가 서로 뒤엉켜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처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공간을 우상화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사실 직분의 계급화를 더욱 부채질하는 것은 직분자의 직책이 아닌 직분자라는 존재의 영향력에 주목하고 존재 자체를 우상화한다는 점입니다. 이를테면 장로, 권사, 집사라는 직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통로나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직분이 갖는 영향력과 힘의 매력에 빠져서 직분, 자, 직분 자체가 어느새 목적이 되어 힘의 논리에 근거해 직분을 맡은 존재가 우상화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직분의 정점에 있는 목회자 신격화는 직분이 단순히 역할이나 수단을 넘어서 그 자체가 목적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까지 살펴본 바 예배당 우상화 문제와 뒤섞여 있는 직분의 계급화는 애당초 수단에 불과했던 직분이 목적이 되면서 발생하는 문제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직분을 봉사의 통로가 아닌 영향력 행사 등 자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한 불가피하게 그 힘의 정도에 따라서 서열이 매겨지는 교회 내 위계질서 문화는 더욱 고착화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